한 끼 식사스. <laughs> 그저 나의 한, 와!
연승 미션 고.
어이구, 티티 아버님께서 또 민원의 돈으로 연승 미션이라니요. 세상에, oh my god, unbelievable. 아, 잠깐만요. 캠 줘요, 캠 줘요, 캠 줘요. 아, 잠깐만, 연승 미션이요? 잠깐만, 야, 잠깐만요. 아니, 연승 미션이, 아쿠마로 해도 되는 거예요? 아, 아쿠마로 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연승 미션이 아쿠마로 해도 되는 거였어요? 아, 그런 건가? 아, 그런 거예요. 강한 캐릭터로 하는 것보다 조금 이 너프된 캐릭터로 이게 맘대로 하시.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의 재미를 그었던 위에서 아주 심 너프된 아쿠마 미시마로 바로 그냥, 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노흐. 노흐. 노후. 잠깐만, 이거 시카, 잠깐만, 이거 시카,
Win this battle, and you'll have a 5 in this match.
아, 잠깐만, 트리거 2 안 좋아졌지? 아니, 트리거 또 안 좋아졌지, 이거. 아, 나 괜히 트리거 2로 했네? 아, 씨. 아, 괜히 트리거 2 했네. 아. 1게임당 우승자가 100만원이라고. 근데 제가 킹오브를 너무 못해가지고. 아주 혼자 북을 치고 장구를 치는구만! 아이고, 저 왜 맞아? 왜 맞아? 죽어, 그냥. 헷갈리지? 어휴, 씨발, 저거 뭐야. 돌고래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골피?
아유, 저 왜 맞아? 아이, 이런 씨. 말도 안 돼. 왜 이득이야, 저게? 뭐야? 아우, 와, 이거 말도 안 돼. 아이, 씨발. 좆됐다. 죽어, 그냥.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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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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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You 5 win streak in ranked match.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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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눌리냐? 안 눌리냐? 안 눌리냐? 안 눌리네? 아, 뭐야. 아, 뭐야, 지금 눌렀는데? 야, 지금 눌렀어. 아니, 지금 눌렀어. 진짜 농담 아니라 진짜 눌렀어. 눌렀는데 먼저 취소했어요, 먼저. 아, 먼저 취소했어. 아, 진짜야. 너 눌렀어.
5 win streak in a
와, 이 가페놈을 만났네, 이거. 야, 이거 힘든데, 너무. 아, 가페놈을 만나네, 이거. 야, 씨, 뭐야, 이게, 연승. 아이고. 저 안 닿는구나. 호우. 대체. 와, 질렀어! 아이고, 야, 저 안 맞아? 저 후딜 뭐야, 저거? 아유, 뭐야. 어, 나이스! 아, 좋아!
오, 아, 맞네, 저게. Nice, 좋아. 아, 갑자기 미션 걸리니까 그란드 마스터가 왜 이렇게 걸려? 아. 어우, 야, 저걸? 어, 저게 맞아? 어, 왜? 좆됐네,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존나 많이 달아. 아. 어, 야, 이거 뭐야? 아, 질르다니, 아.
아, 또 질렀어. 아이씨. Nice, 좋았어. 4연승! 좋았어. 4연승. 어이, 뭐야, 이건 또. Nice, 좋았어. 죽여! 리치스. 아주 좋아. 죽음의 주의서다. 뭐하니? 뭐하니? 아저 차차이야. 야, 가만히 있으세요? 또 가만히 있으세요? 아나 차. 가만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이고, 이런 제자! 오케이. 화야! 헷갈리죠? 오다다다! 오다초! 아이고, 이런 왜 맞아? 오, 띠끄따 레이스! 안 돼! 이런 개씨. 잠깐만, 야, 이거 한 방에 뒤진다, 야, 한 방에 뒤진다. 아, 잠깐만. 아! 치스.
You win.
아, 나이, 샤샤샤샤샤. 샤샤샤. 깔끔하죠? 아, 이로써 7연승인가요? 7연승인가요? 우하세요! 그레이치스. 가만히 있고요. 하딱지 치르기리스 그레이치스. 아, nice. 오, 뭐야, 뭐야! Nice! 안 걸리죠? 좋았어. 아, 좋아요.
깔끔하죠? 근데 혹시 샌옥살 룰도 적용인가요? 옛날에는 샌옥살 룰도 보너스 팟으로 이제 넣어주셨는데 샌옥살 룰도 적용인가?
This is the match you have fought.
어? 그대로예요? 아, 샌옥살! 아니, 샌옥살도 보너스 팟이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부터, 아, 와! 와! 헐! 아니, 그걸 알았으면 이거, 그걸 알았으면 내 진작에 샌옥살 했는데. 좋아, 다 왔어. 어우, 이 미친. 아이고, 야, 약손 대고 완전 쓰레기는데, 진짜. 왜 이렇게 잘해, 근데? 너무 잘하는데? 아, 안 눌려, 중발, 씨! 중발 안 눌려, 왜? 중발 왜 안 눌림? 어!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게이드? 좋았어. 어, 미친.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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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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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못하고 있어, 못하고 있어, 못하고 있어, 못하고 있어. 아, 씨발!
You win.
예전에 그 룰대로라면은 샌옥살 실패 시 10,000원 차감이에요. 예전에 그 룰대로라면은 샌옥살 실패 시 10,000원 차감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겼기 때문에 원점이에요. 원점. 13연승으로 치는 겁니다, 여러분들. 13연승으로 치는 거야, 지금. 원점이야, 원점. 실패해서 10,000원 차감인데 이겨서 원점이에요. 예, 10,000원 차감이에요. 샌옥살 실패하면 10,000원 차감이야. 아씨! 좋아, 넌 뒤졌어. 한 번 더 모을 거야. 아, 지금 모아 소용없지, 어차피. 두 번째 판에 모아야지. 아, 이런 거지 같은? 아, 이 미친, 존나. 미치겠네, 야야. 이 또라이인가. 정신 나갔어, 아주. 이번에 성공한다, 이번에. 이번에 성공해야 돼, 진짜. 좋아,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좋아! 게이드? 야, 너 죽으면 안 된다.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좋아, 맞는 거 좋아. 아, 야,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제발, 제발. 아, 제발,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야, 좀만 때려, 좀만 때려. 그렇지, 좀만 때려, 좀만 때려, 좀만 때려, 좀만 때려, 좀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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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좀만 때려. 아, 좋아, 좋아, 좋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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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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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단 말이야, 왔단 말이야. 일선일격 행후 생혹 살 좋았어.
You win.
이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14연승에 보너스 팟까지 해가지고 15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14연승에 보너스 팟까지 추가해가지고 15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깔끔하죠?
이걸 기다렸어요. 걸려버렸죠? 아, 씨발! 스트리트 파이터를 하면은 누구나 잘생겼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제는 집중력이 떨어졌다. 는 꿀빨만큼 빨았으니 적당히 하고 자러 가겠다.
아이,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 근데 개미가 걸렸어, 개미가.
Chase.
어우, 이런 샤트 마스터 샹! 어? 아, 이런 미친, 아, 마스터가 걸려, 여기서, 이 타이밍에. 에이. 개미. 아. 존망이다. 아, 이런. 아, 야, 존망인데, 이거. 아, 야, 안 돼. 아, 씨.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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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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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갑자기 잘하네. 아, 짜증나.
아, 대공을 못 치네. 아, 미치겠네. 나이스. 아, 이거 일단 이겼어. 일단 이겼어. 왜 내가 줘. 아, 존망이네. 아, 씨! 존망이다, 이거. 아. 야, 이게 뭐야! 아, 씨발, 뭐야, 이게. 아, 존나 말도 안 돼, 아. 점프 안 했어, 나!
You lose.
점프 안 했는데. 아, 존나 어이없네. 나 점프 안 했는데? 왜 점프가 왜 돼? 도망쳐 불었어. 와. 와!
녹슬지 않았네요. 수고했어요.
아유, 진짜, 그냥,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제가 직장 다니느라고 이거 좀 스파를 열심히 못했는데. 아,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와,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제가 직장 다니라고 연습을 제대로 못하고 지금 이제 3.5 패치 하면서 처음 이제 고우키로 랭매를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조금 잘 돼가지고 이렇게 좀 운이 좋아가지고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예, 직장 다니더라도 그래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고, 이번에 국내에서 열리는 파이터즈 스피릿 참가 신청 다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는 관전 신청만 모르고 했는데 아까 전에 그 참가 신청까지 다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예, 나름 준비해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 나름대로 조금 이제 오늘 뭐 랭매지만 랭매가 뭐 그렇게 막 그렇게까지 막 중요한 연습은 저도 아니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간만에 이렇게 요즘에 좀 많이 지고 막 그랬는데 그래도 좀 나름 오늘 많이 이겨서 기분도 up되고 굉장히 좋았던 시간 같습니다. 일 끝나고 굉장히 피곤하고 고단했는데 우리 티티 아버님께서 저에게 또 용기를 불어 넣어주시려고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미션까지 마련해주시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어쨌든 유종의 미를 거두었으니까 류 한번 잠깐 달리고 메모리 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류 연승 깨지면은 바로 이제 방종입니다. 류는 굉장히 이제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진다면은 전 바로 방종입니다. 고로 24시간 방송을 한다는 선언이지요. 왜냐고? 류는 질 일이 없거든. 이런 버프된 캐릭터는 질 리가 없어요. 이러고 봐, 봐봐. 딱 심한 멋있게. 아유, 저걸 왜 안 내밀어, 이씨. 이런 씨발. 깔끔하죠? 완벽한 싸다. 깔끔하죠? 가만히 있고요. 가만히 있고요. 깔끔하죠? 너만큼은 찢어 죽여버릴 거예요. 원래는 이제 류로 이제 질 생각이 없었는데, 이 사람이라는 것이, 실수를 할 때도 있는 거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결국은 졌네요. 졌어요. 그러므로 오늘 게임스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면은 딱 알맞을 것 같네요. 왔어, 왔단 말이야, 왔단 말이야. 이걸 기다렸어요. 깔끔하시죠?
You win.